근데 작년에 우승했는데 연달아 우승은 조금, 아니 29년 만에 우승을 했다고 너무 지금.
롯데는 우승입니다 이거. 그냥 웃겨요 그냥.
요즘 많이 좀 내려오셔가지고.
저기 왜 한화라고 적었어요? 놀리는 건가?
두산을 끌어내리면 좀 기분이 좋지 않을까.
이렇게 어색할 수가.
안녕하십니까. 롯데자이언츠 진상팬 김진혁입니다. 부산에서 왔고요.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화기애애할 줄 알았는데 좀 약간 거슬리는 팬들. 네? 왜 그러시죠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SSG 랜더스 팬 성우로 활동하고 있는 정주원이라고 합니다.
삼성 외길 라이온즈 팬 서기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이게 요새 삼성에서 제일 잘 나가는 성적보다는 얘가 잘 나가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독일에서 니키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응원하는 팀은 한화 이글스입니다. 한화 팬인가요? 그러게요. <laughs> 전 남자친구가 대전 사람이어서 그랬어요. <laughs>
언제나 최선을 다해 응원하는 KTG의 텐션 가이 김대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올해 14년차 LG 팬이 된 21살 최문석이라고 합니다. 아버지가 MBC 청룡 때부터 응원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소크라테스 선수의 응원가를 부르다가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셨던 김유겸이라고 하고요. 행복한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우승을 노리다가 꼴찌로 추락한 키움팬 이예지라고 합니다. 저희 유망주 잘 크는 팀이니까요. 최약체라고 평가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두산 베어스 팬 이윤서라고 합니다. 이제 여기 LG 팬과 키움 팬 친구랑 함께 야구학과라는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고요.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NC 다이노스 팬 진혜민입니다. 연고지가 김해여서 롯데 팬이 될 뻔했거든요. NC파크 새로 오픈을 하니까 거기 가보자. 그게 시작이 돼서 NC 팬이 되었습니다.
뭐 물론 한화 팬으로서 매년마다 아쉽긴 한데 또 시즌마다 그래도 희망 좀 생기잖아요. 아니 올해는 다르다. 근데 올해는 다르지 않다. 그래도 꼴등 안 한 거 어딨어, 그쵸? 저쪽은 좀 많이 <laughs> 힘들어 보이지만.
없죠.
한국 시리즈 직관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게 저도 영화관 가서 보는 티켓만 성공을 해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삼성은 강백호 선수?
오.
강백호 선수가 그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통산 타율이 3할 3푼 7리거든요. 그래서 강백호 선수가 이 라이온즈 파크에서 1년을 풀로 뛰면은 과연 어떤 성적을 찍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, KBO를 대표하는 간판 타자가 너무 많은 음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. 삼성 팬들은 이런 모습도 사랑으로 감싸 안아줄 수 있다.
저희도 사랑으로 감싸주고. 네? 아우, 절대 안 보내죠. 네. 아니 제가 근데
어떤 분을 데리고 오면 더 잘할 것 같으세요?
노시환 선수나 뭐
다시 10등 됐으면 좋겠어요? 안 돼, 안 돼.
랜더스도 탐나는 선수 얘기하겠습니다. 사실 김혜성 선수가 가장 탐나지만 좀 우실 것 같아서 제가 정주원인데 NC 김주원 선수가 열심히 하는 그 모습 그리고 실력, 제가 봤을 때 인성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주원이들이 보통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대부분 애들이 괜찮아요. 지금 다 저쪽으로 지금.
왜 이렇게 다들 넘보시지?
3, 2, 1.